오늘은 제 친구의 생일 파티가 있는 날입니다. 생일 파티의 컨셉은 대마법사 키키와 그 외에 세 명의 마녀들입니다.
지지가 왜 짜증나? 아, 네가 샀어? 안 오지? 나도 안 왔어.
나 다 꾸몄어. 짠!
이쁘네요. 아 진짜 유튜브 하는 것 같아 진짜.
됐어.
나도 해야 돼. 나도 할래. 야, 아이폰은 셀카도 화질이 좋다. 다르네, 갤럭시랑. 약간 당황스럽네.
너도 보여줘.
좋겠다.
오늘은 마녀의 데이야. 왜냐면 제 친구가 올해 마법사가 됐거든요.
올해 아니에요. 저 2년 전부터 마법사였어요.
그래서 수석 마법사라니까.
아니, 아니, 키키. 키키.
2년 전부터 마법사가 돼서
키키입니다, 제 컨셉은.
음, 약간 느낌 난다.
약간, 약간 안 보이지만, 그쵸? 그래서 앞머리도 잘랐어요. 키키 하려고. 진짜로.
키키 하려고 앞머리도 잘랐어.
내가 그래서 내가 리본이 안 하는지 뭔지도 모르겠고.
키키 펀- 컨셉으로 의상을 입었습니다. 귀여운 정은이.
안, 안. 짠.
짠.
된 건지 모르겠다. 이제 먹어도 되는 거지. 색깔만 좀 칠했으면 완벽했을 텐데.
지원이가 손수 만든 마법 지팡이. 이제 정은이는 이 마법 지팡이로 요술을 부릴 수 있게 되는 것인가?
이제, 이제 막. 둔둔 두루둔둔 둔둔 얼굴 보여줘. 아, 둔둔 두루둔둔 둔둔 두루둔둔 너무 허접한 게 너무. 아씨요. 야, 장난 아닌데? 루모스. 루모스. 붐붐 부르붐붐. 오야 씨, 붐붐. 야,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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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약간 창피하다.
사랑하는 정은이.
야, 야. 생일 축하합니다.
야 이거 좀 별이 네 가슴 어깨로 가게 좀 해줘라.
아, 한 번만 더 찍자.
Chief of Witch.
사진 한 번만 더 찍자.